이 사건의 경우 국회의 탄핵소추 사유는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헌법재판소 재판관 삼 인 미임명 행위입니다. 이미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에서 미임명 행위가 국회의 재판관 선출을 통한 헌법재판소 구성권 침해라는 사실은 이미 확인이 됐고, 이 사건에서는 그러한 국회의 헌법재판소 구성권 침해 행위가 파면을 결정할 정도의 중대한 헌법 법률 위반 행위인가 라는 관점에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의견이 갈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당시의 상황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가 의결이 돼서 대통령에 대한 탄핵심판 여부를 결정해야 되는 헌법재판소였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 헌법재판소 삼 인의 임명을 거부한 행위는 중대한 헌법 법률 위반 행위로 평가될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